유튜브 보고 오신 분인데요. 지금 숱이 없어서 요거 1호로 지금 말고 있습니다. 1호거든요. 1호도 굉장히 이렇게 숱이 없는 분들한테는 큰 작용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보면은 좀 촘촘하게 들어갔습니다. 숱이 없어서 더 촘촘하게 들어갔거든요. 그리고 펌제는 본플렉스 펌제로 쓸 거니까 머리가 푸석하고 윤기 푸석하고 결이 나빠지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요즘은 이렇게 1호도 많이 씁니다. 못하면 뿌리펌을 안 하게 돼요. 이건 거짓말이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. 근데 한 받아보신 분들은, 이제 저를 믿고 받아보신 분들은 아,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. 그래서 오셨는 그 효과가 있죠.
예.
네. 지금 머릿결도 다 살아났고요. 이제 뿌리도 그 휑한 부분이 다 커버가 되었습니다.
예.